이 영상은 이제 망했습니다.
뭘 망해! 간다. 안봐드립니다. 진지하게 갑니다. 점프! 그렇지. 아까비. 긴장 되시죠? 아! 안 떨어지는 거였어? 빨리 갑니다, 저도. 이 압박 느끼겠지. 긴장되겠지? 운 좋네. 오케이, 1승 인정. 1승. 아, 운 좋구만. 1승. 아, 잘하네. Let's go! 이때를 노리고, 그렇지, 앞서가죠. 나 좀 실력 는 것 같아. 좀 잘해. 아, 점프 눌렀는데, 아, 진짜 렉. 딱 그 순간 렉 딱 걸려가지고, 아, 진짜 씹혔어. 긴장하셔야 될 겁니다. 위험했어. 그렇지. 자, 이제 침착하게 가도 되죠. 헬리콥터 안전빵. 자, 렉 조심하고. 그렇지. 역시 목숨 살려주는 헬리콥터. 그렇지. 좋았어. 난 또 골대가 저기 바로 앞에 있는 줄 알았어. 여기로 와야겠죠? 아, 꽃! 나 왜 바뀌어? 헬리콥터 더 좋은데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위로 가고. 그렇지. 살았고. 열쇠. 아, 쫓아왔어! 아, 진짜. 아, 씨. 아, 성공했는데. 아, 씨. 성공했는데. 아, 그렇지. 성공했죠. 못 가게 막아야겠죠. 먹고! 아, 열쇠 필요 없어? 아, 억울해. 아, 열쇠 필요 없었어. 야, 나 매달렸는데. 나 진짜 매달렸는데. 야, 억울해. 괜찮아, 같이 죽었어. 나쁘지 않. 최악은 면했어.
아, 위기야. 진짜 위기야. 진짜. 살았죠? 아, 그래. 풀 집중. 살았어. 그렇지. 살았어. 나이스. 별! 아, 진짜 이건 너무, 억까다, 진짜. 너무 억울하다, 진짜. 오케이, 인정. 2승. 이렇게 인정. 실력도 운빨이기 때문에. 운빨도 실력빨이고. 잡아 던져주고, 방심할 때 한 번 더 잡아주고, 엉찍, 엉찍 해주고, 먼저 가죠. 방심하면 안 돼. 아, 거북이요! 그렇지! 거북이 컷. 이제 여유 좀 생겼죠? 조금 침착하게 가도 되죠. 그렇지. 중간 세이브에 버섯까지 밟아주고, 천천히 침착! 침착! <laughs> 나이스! 나이스! 2승 1패. 잘하죠? 이 초고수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플레이였어. 진짜 침착했고 너무 잘했다. 플레이도 군더더기 없었다. 아, 까비야. 쫓아가야 돼요. 진짜 와. 나이스. 같이 더, 같이 더. 나이스 강아지. 나이스 강아지. 잘했어. 오케이, 나 먼저 주었으니까 먼저 가죠. 아, 큰일 났다 이거. 안전빵을 챙기고 왔어. 그렇죠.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빠르죠. 나이스! 중간 세이브 버섯까지 주고, 나이스. 꽃까지 주면 완벽해. 침착하게. 침착하게! 오, 오씨! 큰일 날 뻔했어. 아, 내려가는 건 줄 알았어. 나를 방심하게 만들어. 아, 요 녀석. 그렇지.
위에 문 있어. 그렇지. 아, 저기로 가, 여기로, 여기로! 쫓아왔어, 벌써? 빠른데? 날아가면 되죠. 큰일났다. 큰일났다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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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이스, 다행이야. 다행이야. 같이 죽었어. <laughs> 이거 먹고 가죠. 안전하게. 이렇게 가야죠. 그렇지. 일단 맵 구조를 알았으니까 이제 여기서는 당하면 안 돼, 이제. 올라가고. 그렇지. 좋았어. 순조로 여기 올라가야 되는 거야. 내가 천천히 가자, 천천히. 침착하게. 침착하게. 이렇게 가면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나이스. 2대2. 2대2. 이제 막 이기고 싶어졌죠. 역전 당할까봐 두려워졌죠. 나이스. 아, 냄새가 진짜, 아, 왠지 똥맵이야 이거는. 아, 그렇지. 이러면 제가 빨리 가죠. 아래, 아래, 아래. 이런 거는 보통 아래야. 아니었죠. 뻘짓했죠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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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넣어, 빨리 넣어. 그렇지. 그래서 저거 막 미션하고 막 제거하고. 제발! 찍기야 이거? 설마, 설마, 설마! <laughs> 야, 이거 운빨, 운빨! <laughs> 운빨! 까비. 뭔가. 좋아, 여기가 맞는 것 같아. 부숴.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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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무시하고 가면 되죠. 아씨. 버려! 버려!
설마. 그렇지. 잘 왔어. 그렇지. 뭐야? Nice. Nice. 3승. 역전했죠. 도전 욕구가 막 이제 올라오시죠. 저한테 막 이기고 싶어졌죠. Nice!